주장 6번이에요. If you are feeling, 이런 기분이 들고 있다면 어떤 기분이냐? Overwhelmed, 압도된이에요. 오타입니다. 뭔가에 압도되고 있다고 계속 기분이 들면 되겠죠. 그 압도되는 기분이 드는 이유는 뭐냐면 the amount of responsibility, 책임의 양입니다. 어떤 책임의 양이 너무 많은 거야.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돼. 영어 선생님이 갑자기 미쳤는지 하루에 100개씩 단어를 외우라는 거야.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수학 선생님이 하루에 100문제씩 풀래. 이건 완전 미친 거지. 이렇게 뭔가에 overwhelmed, 압도되고 있다면, 그런 기분이 네가 계속 들고 있다면, that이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you can turn, 네가 자, 돌리다인지 돈다인지 잘 봅시다. turn이 타동사라면 누군가를 누구를 돌리다가 돼요. 근데 만약에 turn이 자동사라면 자기가 돌다입니다. 만약에 여기 to가 없다면 네가 돌릴 수 있는 누군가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 to가 있기 때문에 네가 돌아서 바라볼 수 있는 그 사람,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 turn은 자기가 몸을 돌린다는 거예요. 누구를 돌린다가 아니라 몸을 돌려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인데 뭐라고 말할 수 있는 거냐? 잘 보세요. 여기 또 중요한 게 나오는데 them입니다. 선생님 영어 이름이 챗이에요. 근데 두 번째 등장할 때는 chat이라고 반복하지 않고 he라고 하죠. 또는 his나 him이라고 쓰는 거죠. 이렇게 바꿔 쓰는 걸 인칭 대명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someone의 인칭 대명사는 뭐냐? someone의 인칭 대명사는 they예요. 어울리지 않게 그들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누군가라고 했는데 여기는 they라고 하는 거죠. they에서 바뀐 게 them이니까 여기는 그러면 그들이라고 하지 말고 누군가라고 하는 게 맞죠. 네가 몸을 돌려서 말할 수 있는 누군가, 이렇게 될 겁니다. 뭐라고 말하느냐? tell하고 that 이렇게 연결되는 거겠죠. You have too much. 너무 많아요. On your plate. 접시 위에. 비유적인 표현인데 접시 위에 올려진 게 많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배불러 죽겠는데 그래도 다 먹어. 남김없이. 이렇게 되는 거죠. 후식으로 이것도 먹고. 너무 많아. 할 일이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이 너무 많다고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뭐 하다고? You are feeling. 어떤 느낌이 들고 있다고. 너무 압도되고 있다고. 뭐에? These responsibilities. 이런 책임들 때문에. 영어 단어 100개 외우는 것도 미칠 것 같은데 수학 선생님이 100문제를 풀래 하루에. 미친 거죠. All you have to do sometimes. Sometimes는 때때로 가끔이란 말인데 요거 잘 봐야 됩니다. All 뭐뭐뭐 to do is까지 나오고 all to do is 연결되는 거예요. 여기 세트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to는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해석은 여기 1번 to 부정사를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 두 번째, 해석을 뭐뭐만 하면 된다. 때때로 너는 뭐만 하면 된다. Is ask help. 도움을 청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뭐뭐 하면 뭐뭐 할 거야. Your life, 너의 삶은 feel 어떻게 much better, 훨씬 더 나아질 거라고, 나아지는 기분이 들 거야 됩니다. Much better만 해도 훨씬 더 나아진다 되는데 that은 왜 나와 있느냐? 강조하는 말이에요.
별다르게 우리말로 해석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그냥 than much better 그냥 강조하는 거구나. 그리고 중요한 건 much였죠. 비교급 앞에 much가 훨씬이라는 거. 훨씬 5종 세트 5개밖에 안 되니까 외워두세요. 한정판입니다. 5개 외우면 돼. Much, even, a lot, still, by far. By far에서 by는 생략이 될 수도 있고요. Let them know 나오는데 let하고 know가 연결이 되면 그냥 외워두세요. 알려주다. 뭐 허락하다 내버려두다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그냥 알려주다. Let하고 know가 나오면 알려주다. Let them know 그들에게 알려준다. Let me know 나에게 알려준다 되겠죠. 근데 주어가 없으니까 알려줘라 명령문 될 거고요. 그들에게 honestly 정직하게 알려줘. How you are feeling 네가 어떤 기분이 들고 있는지 알려주라는 거죠. 영어 선생님이 100문제, 영어 선생님이 단어 100개씩 외우랬어. 그리고 또 수능 단어를 미칠 것 같아. 이 선생님이 미친 것 같아. 근데 수학 선생님 옆에서 100문제씩 풀래. 완전 미쳤어 얘는. 미친 것 같아가 아니라 미친 거야 이 사람은. 이렇게 되겠죠. 네가 이런 기분이 들고 있다고 알려줘라 되겠죠. 엄마 엄마 우리 선생님 미친 것 같아 라고 알려주라는 겁니다. 영어 단어 100개는 할 수 있어요.